안녕하세요. 오늘은 최신 기술이 적용된 드론을 직접 조종해 보며 실제처럼 산불을 진화하는 흥미로운 체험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산불은 건조한 날씨와 강한 바람으로 인해 순식간에 번지며 커지는 매우 위험한 자연재해 중 하나입니다. 이처럼 빠르게 확산되는 산불은 진화 작업에 큰 어려움을 주지만 다행히도 현대에는 드론 기술이 발전하면서 훨씬 더 안전하고 효율적인 대응이 가능해졌습니다. 드론은 사람이 접근하기 어려운 험한 지형이나 고온의 위험 지역에도 안전하게 접근할 수 있고 높은 상공에서 전체 화재 현황을 넓게 내려다보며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드론 조종사가 되어 높은 상공에서 실제 화재 상황을 직접 관찰하게 됩니다. 드론에 탑재된 고성능 카메라를 통해 화재가 발생한 지점을 더욱 정밀하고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위에서 내려다보면 불이 번져나가는 경로와 속도, 바람의 방향과 세기까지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드론은 지상 진화대원들이 접근하기 어려운 절벽이나 깊고 가파른 계곡의 화재에도 안전하게 접근하여 효과적으로 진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침착하고 정확한 조종이 바로 소중한 산림을 보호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드론에는 다양한 진화 장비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물탱크는 대용량 물탱크에서 드론 아래쪽으로 물을 정밀하게 분사하여 지상의 화재를 직접 진화합니다. 두 번째, 소화분말 투하 장치에는 화학 소화분말을 드론 아래 정확한 지점에 투하하여 효과적으로 진화합니다. 세 번째, 소화액 포말 분사기엔 거품 형태의 소화액을 지상으로 분사하여 불을 덮어 재발화를 방지합니다. 모든 진화 장비는 드론 하부에 장착되어 상공에서 지상의 정확한 화재 지점으로 아래쪽 방향으로 분사됩니다. 지피에스와 센서 기술로 바람의 방향을 고려하여 가장 효과적인 지점에 정확히 진화제를 투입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직접 드론을 조종해 볼 차례입니다. 지금부터 조종법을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이니 화면을 잘 따라오면서 차분하게 준비해 주세요. 조금만 침착하게 조작하면 여러분도 멋진 조종사가 되어 드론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소중한 산림을 구하기 위한 첫걸음, 바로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첨단 드론 기술을 활용하여 건물 화재를 진화하는 체험을 함께 진행해 보겠습니다. 건물 화재는 도시에서 발생하는 재해 중에서도 특히 위험도가 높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높은 건물, 복잡한 구조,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머무는 밀집된 공간에서 화재가 발생할 경우 신속하고 정확한 초기 대응이 수많은 생명을 구하는 데 핵심이 됩니다. 최근에는 드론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면서 소방관들이 직접 화재 현장에 들어가지 않고도 효과적으로 진화 작업을 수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고층 건물이나 접근이 어려운 복합 구조물에서는 드론의 활약이 더욱 중요하며 실제 재난 현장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도시 화재 진압 드론의 조종사가 되었습니다. 건물 화재 상황에서 드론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건물의 모든 면과 층을 비교적 안전한 위치에서 직접 관찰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창문, 발코니, 옥상 등 다양한 위치에서 불이 시작될 수 있는데 드론은 그 지점을 정확히 찾아낼 수 있습니다. 장착된 고성능 열화상 카메라는 연기와 어둠 속에서도 화재의 실제 위치를 정밀하게 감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건물 내부에 갇힌 사람의 위치도 파악할 수 있어 인명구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건물 화재는 층별, 구역별로 여러 지점에서 동시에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침착하고 정확한 관찰과 빠른 판단이 매우 중요합니다. 건물 화재 진화용 드론에는 특별한 장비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고압 물분사 시스템에는 드론 앞쪽에 장착된 노즐로 높은 층까지 도달하는 고압물을 정밀하게 분사합니다. 두 번째, 에이비씨 소화분말 분사기는 전기 화재나 유류 화재 등 다양한 건물 내 화재에 효과적인 소화분말을 전방으로 분사합니다. 세 번째, 질식 소화가스 분사 시스템은 밀폐된 공간의 화재를 산소 차단으로 진화하는 특수가스를 정확한 방향으로 분사합니다. 모든 진화 장비는 드론의 전면에 장착되어 조종사가 정확히 조준한 방향으로 분사됩니다. 이제 여러분이 직접 건물 화재 진화 드론을 조종할 차례입니다. 복잡한 도시 환경과 예측할 수 없는 화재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의 침착하고 정확한 조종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드론을 안전하게 조작해 고층 건물 주변을 신속히 파악하고 시민들이 있는 곳에 빠르게 접근해 주세요. 여러분이 선택한 장비 하나, 방향 하나가 누군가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도시를 지키는 진짜 영웅입니다.